오늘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쳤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들로 우리를 우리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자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아멘. 우리 4장 1절로 4절, 사무엘상 4장 1절부터 4절 말씀, 4장의 시작인 1절인데요. 여러분 모든 성경에 보시면 첫 절 위에 소 제목이 다 적혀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 4장 1절은 1절 중반쯤에 소제목이 적혀 있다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옆에 3장 1절을 볼까요? 3장 1절을 보시면 1절 위에 소제목이 적혀져 있잖아요. 이게 일반적인 자연적인 상례인데 오늘 사무엘상 4장 1절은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그 다음에 소제목이 적혀 있어요. 그렇죠. 자, 넘겨서 5장을 볼까요? 5장을 보시면 사무엘상 5장 1절 역시 1절 시작하기 전에 소제목이 적혀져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모든 성경의 장에는 이렇게 1절 위에 소제목이 적어져서 이 1장의 주제가 요 정도입니다, 이런 것을 소개하는데 우리 사무엘상 4장 1절은 중반 부분에 소제목이 적혀 있다는 거예요. 그 왜 그럴까요? 자, 구분되는 말씀을 보시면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 전파되리라. 그 아래에 있는 얘기는 블레셋과 전쟁이 시작되고 있음을 얘기하는 부분이에요. 그렇다면 이게 뭔가 좀 거리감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 전파되리라. 사무엘 개인의 말이 아니겠죠? 자연인 사무엘의 말이 아닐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자인 사무엘의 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리라, 이런 뜻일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는데 그 다음 상황을 보시면 고기와 거리감이 있고 따로따로 같아요. 따로따로처럼 전쟁이 벌어진 얘기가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급박하게 블레셋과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이 전쟁이 벌어졌는데 이게 하나님의 말씀과는 따로따로인 것처럼 보여진다는 거예요. 이게 이방 나라가 아니고 이스라엘 나라 한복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야기인 거예요. 마치 그것을 우리에게 암시하듯이 이렇게 1절의 소제목이 중반 부분에 배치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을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한 사람은 육체적 본능적 반응을 하는 사람들이요. 지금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총을 들고 전쟁터로 나가야죠. 육체적 본능적 반응이세요. 자, 우리 성도들은요. 육체적 본능적 반응이 우선이어야 될까요? 신앙적 반응이 우선이 되어야 됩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개인들에게, 우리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죠. 그러니까 우리의 반응은 육체적 본능의 반응, 문제가 생기면 세상 사람들은 전화를 걸거나 아니면 은행을 달려가거나 아니면 그 사업의 관계자를 찾아가거나 대책회의를 하거나, 그게 뭐예요? 육체적 본능적 반응이잖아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다르잖아요. 우리 성도들은 구별되잖아요. 우리는 최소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선 반응은 육체적 본능적 반응이 우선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앙적 반응이 우선되어지는 거잖아요. 어려움 만났습니까? 당연히 먼저 기도해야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우선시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어려운 위기의 상황을 만났습니다. 그렇다면 뭘 해야 됩니까? 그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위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전열을 꾸리고 나가고 누가 앞장서 가겠습니까? 하나님, 이 전쟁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며 여쭙는 과정이 당연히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다못해 악한 왕의 시초라고 불려지는 첫 번째 왕 사울왕도 아말렉과의 전쟁을 앞두고서 번제단을 쌓아놓고 사무엘이 오시기를 기다리다가 그 누를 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 사울왕도 전쟁을 먼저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일, 기도하는 일을 먼저 하고 아말렉과 전쟁을 한다는 그 기초적인 지식은 있었지 않습니까? 자, 오늘 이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반응이 먼저 나와야 되겠습니까? 하는 것을 마음속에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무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1절 말씀을 딱 보니까 따로따로 국밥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따로따로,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본능적 육체적 반응에 따라서 블레셋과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침략군과 전쟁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전쟁의 양상이 조금 흥미롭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2절 말씀 보면 독특한 단어가 하나 나오죠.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침공했다는 뜻입니다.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그 다음 뭐예요? 앞에서 패했답니다. 앞에서라는 아주 독특한 단어가 등장해요. 3절 보시면 나중에 장로들이 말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중간 부분 보십시다. 3절 중간 부분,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기도 앞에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2절과 3절 전쟁을 하고 있는데 앞에서 패하였다, 앞에 패하였다, 앞에 패하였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앞에서 패했다는 말은 어떻게 이해하면 됩니까? 쉽게 스포츠 경기, 축구 경기를 한번 예를 들겠습니다. 한국 국가대표와 일본 국가대표가 월드컵 경기에서 만나서 이제 축구 대항전을 벌이게 됩니다. 여러분, 스포츠니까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를 오늘 말씀에 비춰서 하기 때문에 기분 나쁘지만 우리가 졌다고 합시다. 그런데 왜 졌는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준비해서 정말 최고의 선수들로 전술도 잘 짜고 나가는데 일본이 그날따라 너무 잘해요. 패스도 기가 막히게 하고 슛도 기가 막히게 쏘고, 아니 일본 선수들이 날아다녔어요. 그래서 질 수도 있죠. 그건 어쩔 수 없는 패배잖아요. 근데 일본이 잘해서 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경기는요, 일본과 상관없이 우리 선수들이 실책을 너무 많이 해요. 아니 이거는 전술도 패스도 하나도 안 되고 엉망진창, 자멸해버렸어요. 그렇게 일본에게 질 수도 있죠. 자, 지금 블레셋 앞에서 졌다는 얘기가 후자의 경우입니다. 블레셋이 매우 잘 싸워서 졌다는 게 아니라 블레셋 앞에서 졌다는 얘기는 이건 변변찬 싸움도 공격도 해보지 못하고 졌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너무 싸움을 못한 거예요. 전술이 엉망진창이었고 사기도 바닥이었다는 뜻이에요. 뭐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무려 4,000명이나 죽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전쟁 끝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는 지금은 재정 분리의 사회, 세상의 지도자들과 교회 지도자들이 나눠져 있지만 그 당시는 재정 일치의 사회였어요. 그러니까 시장, 군수, 대통령님이 교회에서 목사님, 장로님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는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였다고 하는 것은 재정 일치에서 사회적으로, 종교, 기독교적으로 매우 중요한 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모여서 의논을 합니다. 왜 우리가 졌는가? 여러분, 잘하고 있습니다.
패배를 했습니까? 그 패배했다는 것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왜 졌는지를 분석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시험에서 많이 틀렸어요. 많이 틀렸다는 걸 아유, 이 시험지 쳐다보기도 싫어하고 던져버릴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오답 노트를 만들든지 뭔가를 분석을 해서 왜 틀렸는지를 알아야 다음 시험을 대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여서 왜 이 블레셋과 전쟁에서 이 말도 안 되는 패배를 하였는가 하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답을 내놓는 거예요. 뭐라고 답을 내놨습니까? 이 전쟁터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안 계셔서 졌다는 거예요. 그 언약궤만 옆에 계셨더라면 우리가 이겼을 텐데 언약궤가 없어서 졌다는 답을 내놨던 것입니다. 이건 큰 실수였습니다. 말도 안 되는 오답을 분석 결과 내놓은 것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주보를 보시면 신명기 12장 5절 가운데쯤 금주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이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여호와의 법궤가 상황과 문제가 생기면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닙니다. 여호와의 법궤는 한 곳에 지정하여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백성들이, 문제를 가진 분들이 여호와의 법궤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 다음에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갈라졌어요. 분단국가 돼버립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왕들의 고민이 있었어요. 뭡니까? 예루살렘에, 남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었고요. 그 성전에 여호와의 법궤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명절, 절기가 되면, 유월절이 되고 초막절이 되면 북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와서 제사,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막을 수가 없었어요. 왜? 여호와의 법궤를 함부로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니라 그 법궤 있는 곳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장로들이 블레셋과의 1차전에서 4,000명이 죽는 큰 패배를 경험하고 그들이 내린 분석 결과 이 해법은, 법궤를 가져오자라는 해법은 법적으로도 성경적으로도 말씀적으로도 전혀 정답이 아니었어요. 오답을 내놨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정일치 사회에서 국가의 지도자급이며 교회에서는 목사님, 장로님 역할을 해야 될 이 중요한 분들이 왜 법궤를 가져오자 합니까? 그들이 엉뚱한 판단을 한 이유가 뭘까요? 이것은 쉽게 얘기하면 마치 법궤를 부적처럼 여겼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부적이 뭔지 아시죠? 모르세요?
무당이 그럽디다. 교통사고를 피하려면 요 부적을 빤스 속에다 넣어야 된답니다. 몸에 꼭 지니고 다녀야 된답니다. 그러면 교통사고를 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초보 운전자 여러분, 접촉사고를 피할 수 있는 길은 부적을 빤스 속에다 집어넣으면 된답니다. 요게 부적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부적같이 여기는 것입니다. 언약궤를 들고 가기만 하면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부적이 아닙니다. 우리의 필요를 따라 이리저리 옮겨가면서 마치 그것을 부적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까? 불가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국가 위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장로들이 내린 판단이 어마어마한 실수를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지금 정답을 내려야 됩니다. 무엇이 정답입니까? 무엇이 정답입니까? 언약궤를 옮기는 게 정답이 아니라면 지금 이 위기 상황 속에서 내려야 될 정답이 무엇입니까? 훗날에 국가가 이렇게 이스라엘 국가가 위기로 계속 기울어져 갔을 때 등장하는 인물이 엘리 제사장 다음으로 사무엘이라는 분이었습니다. 그 사무엘이라는 분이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스바 대부흥운동, 미스바 회개운동. 사무엘이 어두워져가는 이 나라를 위해서 기치를 들었던 것이 미스바 회개운동이었어요. 지금 대한민국이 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안감에, 불투명성에 다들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들이 하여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육체적 본능에 따라서 촛불을 들든지 용산으로 가든지 광화문으로 가든지 자기 정치의 소신을 따라서 움직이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 스스로 정치의 관심사에 따라서 본인의 가치관에 따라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다만 애국 애족하는 마음으로 하십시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육체적 본능적 반응이 우선시 되는 것이 아니라 신앙적 반응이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내놓아야 될 해답은 무엇입니까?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1차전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내놓아야 될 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 이 전쟁 아무리 위급하다고 하나님의 말씀과 따로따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결을 갖지도 아니하고 그저 본능을 따라 육체를 따라서 군사들만 꾸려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1차전에서 패하게 하신 이유는 우리를 멸하시는 목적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회개케 하시는 목적이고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우고자 하는 것이 아닌가 하여 엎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요즘에 여인들께서 살을 빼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시기 위해서 예전에는 에어로빅을 다니셨는데 요즘 주로 필라테스라는 곳을 다니신다고 하십니다. 맞죠? 한 필라테스 원장께서 그 다이어트가 목적이니까 그 학원에다가 그 아주 좋은 그 몸 체중계를 하나 갖다 놓으셨습니다. 일명 말하는 체중계입니다. 올라가기만 하면 몇 킬로가 딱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등록하신 분들이 운동 다 끝난 다음에 기분 좋게 체중계에 올라가시면 45kg, 50kg 딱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좋았어요. 얼마나 편합니까? 근데 한 분이 좀 뚱뚱하신 분이신데 그분이 그 체중계에 딱 올라갔어요. 이분의 몸무게, 제가 실명 안 맞겠으니까 150kg였습니다. 딱 올라가니까 이 말하는 체중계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한 사람은 내려가 주세요. 1인용입니다. 말하는 체중계 같이 대한민국은 상당히 발전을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세계적인 기술과 민주주의 엄청납니다. 우리는 GNP로 일본을 누르고 있습니다. 한류와 또 K푸드, K-팝, K자 들어가는 모든 것들이 이 세상의 자랑거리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또 다른 민낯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 한 사람은 내려가 주세요라는 오답을 내놓아서는 안 되겠죠. 우리는 현실을 직시하면서 세상은 육체적 본능에 따라서 답을 내놓고 여당, 야당, 사람들마다 저마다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이 시점에 있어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우리들은 이 땅을 향해서 뭐라고 답을 내놓아야 합니까? 바로 이때가 회개하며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아멘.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외치고 싶습니다. 예배당에 나올 수 없는 월요일부터 주중에 여러분 과연 골방에서 가정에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자분들은 부엌에서 기도하고 계시고 남자분들은 회사 화장실 아니면 탕비실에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많이 못하셨다면, 지금까지는 그렇게 하지 못하셨다면, 이제까지 내 반응이 육체적 본능적 반응이 우선시였다면 오늘 과연 이 말씀 앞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철저한 자기 반성과 부인의 시간에 있으신 이후에 돌이킵시다. 우리 먼저 회개합시다.
아멘.
성경에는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눈에 있는 티끌을 보기 전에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아무개를 탓하기보다 우리 스스로를 돌아봅시다. 언젠가부터 기독교인의 정체성보다는 세상의 정체성과 혼합되어져 있지 않았습니까? 솔직히 신앙적 반응을 해야 된다는 건 머리로 지식으로 알고 있고 예배당에 오면 아 맞아, 기도가 먼저이지라는 것에 대해서 동의하지만 실제로 우리도 위기를 만나면 신앙적 반응보다는 다른 반응이 먼저 나오지 않으셨습니까? 그것이 마치 똑똑한 척 하면서 남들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자를 바라보며 혹은 대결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때로는 그런 것들이 없은 내 인생 흙수저라고 낙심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포지션이 어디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같이 여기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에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입니까? 아닙니다. 사무엘의 온 말이 이스라엘 전 지역에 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따로따로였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지 못하였고 결국 육체적 본능의 반응에 따라 블레셋과 전쟁터에 나가는데, 그러나 어마어마한 인명살상, 언약궤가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쟁에서 추가로 4만 명이 사망하여 총 4만 3천 명이라는 인명손실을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홉니와 비느하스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제사장 그룹이 죽임을 당하고 법궤를 블레셋에 빼앗기는 이 비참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국가를 바라보면서 혀를 끌끌 차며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그것도 소중한 일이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을 감당합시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나를 바라보시면서 내 눈 안에 있는 들보를 빼어야 할 때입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되도록이면 부엌에서 탕비실 기도보다 예배당 기도를 우선시 여기십시오. 우리 선진들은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힘들더라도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왜 우리는 그렇게 안 합니까? 예배당이 멀어서입니까? 예전 성도들은 걸어서 1시간을 다녔으셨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없는 분들이 없잖아요. 뭔 핑계를 그렇게 대십니까? 꺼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과 제가 직무유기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도대체 누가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국가 위기 상황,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육체적 본능적 결정은 여러분 가치관에 따라 각자 선택하십시오. 그러나 신앙적 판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시기를.